각 지역의 우수한 자연과 문화적 가치를 품은 우리나라 스물두 개 국립공원 중에서 유일하게 산과 바다 모두를 껴안은 곳이 있습니다. 탐스러운 능선과 산세를 푸른빛으로 싱그럽게 수놓은 내변산 수림. 그 짙은 녹음 위로 사뿐히 걸쳐앉은 구름이 유유히 쉬어가고 산과 바다를 잇는 장엄한 물길이 고요히 지나는 곳. 국립공원 기행. 오늘은 전라북도 부안으로 떠납니다. 산과 바다를 두루 품은 우리나라 유일의 반도형 국립공원, 변산반도 국립공원에서 쉬어가 보시죠. 한국이 좋아서, 한글이 좋아서 긴 시간 이 땅에서 살기를 자처한 외국인이 있습니다. 이제는 나고 자란 고향보다 우리 문화가 더 익숙한 그야말로 대한 외국인인데요. 어딘가 모르게 낯이 익지 않나요? 여러 드라마와 예능 프로그램에서 만나본 반가운 얼굴. 오늘 국립공원 기행을 함께할 주인공, 카슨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온 카슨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십이 년 동안 살았고요. 지금 한국에서 배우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변산반도 국립공원 놀러 왔습니다.
대한민국 곳곳에서 다양한 풍경과 문화를 접해온 카슨. 변산반도 국립공원은 처음이라 기대가 큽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카슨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변산반도 국립공원 자연환경해설사 이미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카슨과 이미자 해설사가 함께하는 변산반도 국립공원 기행. 두 사람이 만난 이곳이 오늘의 첫 목적지이기도 한데요.
저 앞에 보이는 집이 부처님이 사는 집 법당이에요.
아,
변산반도의 대표적인 명승지인 이곳은 바로 백제시대 때 창건한 천년고찰 내소사입니다.
여기는 부처님이 사는 집. 저 가운데 보이시는 분, 저, 저분이 석가모니 부처님이에요.
네.
네.
아,
카슨 한자 알아요?
아, 못 읽어요.
못 읽죠?
<laughs>
네.
대웅보전이라고 쓰여 있는 거예요.
아,
바로 저렇게 힘 있게 쓴 글씨체가 원교 이광사 선생님의 글씨예요.
아,
그리고 문에 꽃이 많이 그려져 있죠. 어, 꽃이 많이 있죠.
아, 네.
바로 저거는 어, 문살하고 꽃하고 만나는 꽃문살이에요. 꽃문살.
아,
네. 국화꽃, 연꽃, 모란, 여러 가지 꽃이 있어요.
아, 네.
그런데 더 특이한 것은 어, 문살에다가 꽃을 붙인 것이 아니고 꽃하고 문살하고 같이 통으로 조각을 했어요. 한 몸으로.
아.
그래서 아주 내소사 꽃문살은 유명한 문살이 된 거예요.
내소사에는 오랜 전통의 가치와 예술성이 그 역사만큼이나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잠시 쉬어가기로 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저 카슨입니다.
예, 내소사 포교 해공이라고.
안녕하세요.
내소사에 계시는 혜공스님께서 두 사람에게 귀한 시간을 내어주셨습니다. 스님께서 정갈하게 따라주시는 차 한 잔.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여유를 얻게 되는데요.
뜨겁다. 네, 저 뜨거운 거 진짜 잘 못 마셔요. 음, 차 맛있네요. 어, 어떤 차예요?
예, 백년차라고 그 내소사에서 키우는 연꽃으로 만든 차입니다.
와.
절에서 차를 마시게 된 것과 관련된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혹시 달마 스님이라고 아십니까? 예. 그 달마 스님이 원래 그 서역에서 천축에서 그 정확하게는 뭐 그 지금 인도가 아니라 인도 북부 지역에 있는 그 실크로드 지역의 왕자였다고 하는데, 그 달마 스님이 중국에 넘어와서 처음에 면백을 삼 년 동안 면백을 했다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면벽에서 좌선을 하셨죠. 근데 좌선을 하시는 동안에 자꾸 졸음이 와서 막 눈꺼풀이 스르르 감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달마 스님께서 아, 열심히 정진을 해야겠다. 그래서 눈꺼풀을 탁 떼가지고 탁 버렸다는 <laughs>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 눈꺼풀 모양의 잎이 열리는 그런 풀이 자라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풀잎을 따서 뭐 뜨거운 물에 우려서 마셨는데 잠이 잘 안 오더라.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불교에서 수행에 잠을 자지 않고 수행에 정진하기 위해서 차를 마셨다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향 좋고 맛 깊은 차 한 잔을 나눠 마시며 스님과 도란도란 이야기꽃을 피웠습니다. 모두 오늘 처음 만났지만 마음을 열고 각자의 생각과 고민을 나눴는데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혜공 스님과 함께한 차담은 일상에선 좀처럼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마음 공부가 되었습니다. 천년을 넘어 흐르는 내소사의 시간이 오늘도 이렇게 깊어갑니다. 변산반도 국립공원은 산의 영역인 내변산, 그리고 바다 영역 외변산 두 구역으로 나뉩니다. 지금 걷는 이곳이 바로 내변산인 것이죠. 싱그러운 풍광 자랑하는 아름드리 전나무 숲길을 지나 본격적인 내변산 탐방에 나서봅니다.
이것은 풀꽃인데 이렇게 한 송이만 조금씩 조금씩 있을 때는 예쁜지 모르지만 저렇게 많이 있으니까 더 예쁘죠.
네.
길인 듯 아닌 듯 바닥에 널린 작은 돌무더기를 피해가며 산길을 오릅니다. 여느 산이 그렇듯 때때로 가파른 구간을 만나 숨을 헐떡이게 되지만 내변산 대부분은 경사가 완만한 편입니다. 사계절 남녀노소 누구나 그리 힘들지 않게 오를 수 있죠.
힘들죠?
아니에요.
<laughs> 아, 땀 흘린 것을 여기에서 산바람을 맞으면서 한번 식혀봐요. 자, 여기 서서 카슨 저기 멀리 한번 보세요.
네.
어, 바다가 보이죠?
네.
음, 바로 저기가 곰소 바다예요. 곰소 앞바다.
아.
음, 곰소라는 곳이 옛날에는 곰이 살았던 연못이라고 그래서 곰소라는 이름이 붙여졌대요. 음, 저기에 진짜로 곰, 곰이 살았나 봐요.
음.
<laughs> 저 뒤에 멀리 보이는 산은 음, 고창군이라는 곳이에요.
네.
어, 예, 부안군의 바로 옆 동네 고창군.
고창군. 아.
네, 산이 겹겹이 쌓여 있죠.
네.
겹겹이 쌓 보이는 것, 멀리 보이는 것은 연한 옅, 옅은 색이고 앞에, 앞쪽은 짙은 색.
음.
저런 걸 보고 첩첩산중이라고 그래요.
초록빛 나무와 그림자가 우거진 숲속을 걷다 보면 힘이 들 때쯤 한 번씩 선물 같은 풍경을 마주하게 됩니다. 오로지 자연 그 자체가 선사하는 선과 입체감, 그리고 색감에 감탄을 절로 내뱉게 되는데요. 산줄기 사이로 고개를 빼꼼히 내민 곰소바다의 반짝이는 풍광에 가슴속 깊은 곳까지 시원해지는 기분이 듭니다.
땀을 조금 식힌 후 다시 발길을 재촉해 봅니다. 함께하는 이와 도란도란 담소를 나누며 산을 오르니 힘이 들어 무거웠던 발걸음도 한결 가벼워지는데요. 이 길 위에서 우리는 또 어떤 풍광을 만나게 될까요?
아, 내소사가 한눈에 보이네요.
네.
어, 우리 여기까지 힘들게 올라왔는데 가까이 보이죠?
네.
음, 보세요. 내소사가 산으로 뺑 둘러싸여 있어요.
아,
산속에 절이 폭 들어가 앉아 있죠?
네.
음, 그래서 마치 봉황이 알을 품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음,
그래서 그만큼 여기 엄마의 품처럼 포근한 곳이다, 이, 이 내고, 내소사 땅이, 그렇게 얘기해요.
음,
옛날에는 내소사가 굉장히 큰 절이었어요. 원래 이 절 하나가 아니고 두 개의 절을 갖고 있었어요.
어,
그 중에 작은 절이 이제 오늘날 내소사로 바뀐 거예요.
짙은 숲을 병풍처럼 두른 내소사. 시대를 건너뛴 듯 신비로운 비경을 선사합니다. 비교적 호젓한 분위기로 여유로운 산행이 가능한 내변산. 거대한 암벽이 펼쳐진 것을 보니 꽤 높은 곳까지 올라온 실감이 나는데요.
아휴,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돼요. 다 왔어요.
계단을 한 칸 한 칸 밟으며 가파른 바위지대를 오릅니다. 고도가 높아질수록 곰소바다가 한결 더 가깝게 느껴지고 기대감이 한껏 부푸는데요.
이제 일 킬로미터만 가면은 직소폭포가 나오는데, 직소폭포는 비가 많이 와야 물이 예쁘게 내리거든요.
네. 음,
내가 오늘도 가면은 폭포 물이 많이 내릴지 궁금하네요.
<laughs> 저도요.
<laughs>
어저께인가 비 왔다고 들었어요.
예, 예. 예, 비가 와서 많이 내리기를 기대해야겠죠? 아, 물이다. 계곡 한번 봐요. 음, 여기 고기가 살고 있을지도 몰라요. 한번 찾아볼까요?
어, 있어요.
아, 고기 있죠?
<laughs>
음, 이곳에 사는 고기는 일급수에서만, 깨끗한 물에서만 사는 고기예요. 이 계곡물이 그만큼 깨끗하다는 거죠.
음,
때묻지 않은 야생 그대로의 자연, 이 순수하고 싱그러운 풍광과 맑은 공기 덕분에 도시에서 일상을 살아가며 쌓인 피로가 사르르 녹는 기분입니다. 시원하게 흐르는 계곡을 따라 조금만 걸으면 마침내 고대했던 직소폭포를 만나게 되는데요.
아, 폭포물이 생각보다 많지 않네요.
네.
카슨, 저 폭포가 높이가 몇 미터나 된다고 생각해요?
음, 삼십 미터?
맞아요. 삼십 미터예요.
이거 폭포 밑에 둥근 쏘가 있거든요. 바로 연못 같은 역할인데 물이 떨어지는 곳, 그곳까지 어, 물이 직선으로 떨어진다고 그래서 어, 직소 폭포라고 이름을 지었대요.
음.
근데 여기 경치가 워낙 좋기 때문에 옛날 문장가들, 시인들, 어, 그런 사람, 그림 그리는 사람들도 여기를 많이 찾았대요.
음.
그만큼 경치가 좋다는 거죠.
변산 팔경에 속하며 내변산 제일의 경승지로 손꼽히는 직소폭포. 곱고도 단아한 물줄기가 만들어내는 풍광이 내변산의 산세와 어우러져 한 폭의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냅니다. 삼십 미터 높은 암벽에서 굽이 없이 올곧게 호방한 기운으로 쏟아내는 물줄기가 무척 청아한데요. 그 수려한 물길과 숲의 조화에 변산의 소금강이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계절별로 다양한 동식물을 만날 수 있는 곳. 매년 사월 하순이면 직소폭포를 배경으로 만개한 산벚꽃을 보기 위해 더욱 많은 탐방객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직소폭포가 쏟아낸 물줄기가 넓은 보를 이루며 반짝이는 물길. 표면에 비친 푸른 하늘과 숲을 감상하며 그 길을 따라 걷다 보니 지금 이곳이 산이 아니라 마치 어느 넓은 강 혹은 바다의 풍경처럼 느껴집니다. 탐방객이 잠시 쉬어갈 수 있도록 만든 전망대도 로맨틱한 분위기를 더해주네요.
아까 직소폭포 봤죠? 직소폭포에서 내린 물이 이곳까지 와서 여기에서 가둬지게 돼요.
아.
그래서 직소폭포물이 가둬진다. 그래서 직소보라고 합니다.
음.
이 직소보에서 가둬졌던 또 물이 계곡을 타고 내려가서 부안댐까지 가요.
아, 댐.
어, 부안댐에서 또 어, 부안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수돗물이 되는 거예요.
아.
카슨, 어, 오늘 내소사에서 출발해서 이곳까지 왔는데 어땠어요?
음.
힘들었어요?
어, 안 힘들었어요.
안 힘들었어요?
저는 너무 재밌었고 좋은 경험이었어요.
네. 네. 이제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는데 어떡하죠?
음, 안 돼요. 가기 싫어요.
음.
<laughs>
<laughs>
오늘 너무 좋았어요. 아침부터 이제 손에서 절 가서 제 소원도 빌고 그 스님이랑 이제 차도 마시면서 제가 궁금했던 것들도 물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등산도 했는데 등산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그것도 너무 좋았어요. 힐링 됐고 어 이제 아까 숲 들어가니까 새 소리도 듣고 물소리도 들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 직소 폭포도 봤는데 view 너무 예뻤어요.
오늘 국립공원 기행 촬영 덕분에 느리게 산행하는 계기가 되었고요. 그 덕분에 내변산의 아름다움을 구석구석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특히 티비에서만 봤던 카슨 양하고 시간을 함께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인생의 절반에 가까운 시간을 한국에서 보내며 한국 곳곳을 여행하고 우리 문화를 배워온 미국 아가씨 카슨. 오늘 변산반도 국립공원에서 함께한 시간은 이전의 여행과는 사뭇 다른 특별한 경험이 되었는데요. 좋은 인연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발 닿는 곳곳 자연을 담뿍 느끼며 인생을 배운 시간. 이곳에서 받은 위로와 격려는 분명 앞으로 살아가며 마주하게 될 멋진 시간들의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 한국 팔경의 하나로 손꼽히는 곳, 이 시원한 풍광을 만나러 어서 오세요. 어른도 아이도 온 가족이 함께하면 더욱 좋은 이곳은 변산반도 국립공원입니다.